안녕하세요. 저는 동의대학교 간호학과를 졸업하고 현재는 고려대학교 안산병원 권역응급의료센터에서 간호사로 근무하고 있는 홍준입니다. 혹시 간호학과는 남학생이 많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셨나요? 저도 그랬습니다. 하지만 제가 간호학과를 졸업하고 현장에서 일하면서 더 중요하다고 느낀 건 성별보다 전문성이었습니다. 동의대학교 간호학과는 탄탄한 커리큘럼, 양질의 실습, 높은 국가고시 합격률로 졸업 후에는 저처럼 임상간호사 또는 보건교사, 공무원, 연구원 등 다양한 진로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동의대학교 간호학과는 실습 프로그램이 잘 짜여져 있습니다. 실습을 통해 현장을 경험하면서 간호사라는 저의 꿈을 이룰 수 있겠구나 라는 확신을 가졌습니다. 간호는 단순히 돌봄을 넘어 전문직이자 평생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. 누군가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자부심, 저는 매일 느끼며 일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동의대학교 간호학과와 함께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